pinkfong 구독해! <laughs> 크리스마스야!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친구들이 선물을 받을 수 있을까?
어? 아기 눈사람아, 뭐하고 있니? 아기 눈사람.
네, 아빠.
아기 눈사람.
네, 아빠.
초콜릿 먹었니?
아니요.
정말이니?
그럼요.
호호호, 오늘 밤에는 호호호 산타가 올 거야. 거짓말했니? 아, 해볼까?
아. <laughs>
산타는 전부 다 알고 있단다.
죄송해요. <laughs>
<laughs>
아기 사슴아, 같이 컵케이크 만들까? 아기 사슴.
네, 엄마.
아기 사슴.
네, 엄마.
컵케이크 먹었니?
아니요.
정말이니?
그럼요.
호호호, 오늘 밤에는 호호호 산타가 올 거야. 거짓말했니? 아, 해볼까?
아.
거짓말하면 안 돼. 솔직하게 말하는 거야.
네, 알겠어요.
<laughs>
<laughs>
아기 쿠키야, 지금 뭐하고 있니? 아기 쿠키.
네, 아빠.
아기 쿠키.
네, 아빠.
사탕 먹었니?
아니요.
정말이니?
그럼요.
호호호, 오늘 밤에는 호호호 산타가 올 거야. 거짓말했니?
저 잡아보세요. <laughs>
선물을 받고 싶다면 장난치면 안 돼.
죄송해요, 아빠.
<laughs>
<laughs> 나는 산타를 위해서 쿠키를 만들 거야. 어? 쿠키가 다 어디로 갔지? 니니모 니니모 니니니 니니모 니니모 니니니 쿠키 먹었니? 니니니 정말이니? 니니니 호호호 오늘 밤에는 호호호 산타가 올 거야. 거짓말했니? 아, 해볼까? 니니모, 거짓말하면 안 돼. 산타는 다 알고 있어. <laughs>
호호호, 즐거운 크리스마스, Merry Merry Christmas.
호호호 즐거운 크리스마스, Merry Merry Christmas. 모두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세요.
<laughs> 영상 재밌었어? 핑크퐁 플러스로 다양한 놀이 활동도 즐겨봐. 지금 무료로 시작해봐.